좌표와 그래프를 이해할 수 있는 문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른쪽 그래프는 어느 도시의 하루 동안 기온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다음 중 알맞은 것은, 자, 오른쪽 그래프를 먼저 한번 해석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는 시간이죠. 자, 시간이 점점 지남에 따라서 이거는 기온이니까 기온이 지금 이건 올라갈수록 기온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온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반듯하다는 것은 기온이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온도가 어쩌나? 온도가 일정하다는 뜻이죠. 자, 온도가 일정하다가 그 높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 말은 기온이 어째져 갖고 있어요. 기온이 올라가고 있다가, 자, 이 점에서 제일 높은 데 올라갔다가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했어요? 내려갑니다. 자, 그림에서 온도가 일정한 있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온다. 자, 1번. 기온이 오전에는 오르다가 오후에는 떨어졌다. 그러지 않죠? 일정한 부분이 있었죠. 기온이 오전에는 오르다가 오후에는 변함이 없다. 그건 아니죠. 기온이 오전에는 내려가다가 오후가 돼가 올랐다가 해가 지면서 떨어졌다. 오전에 내려갔어요. 어쨌어요? 일정하니 변함이 없었죠. 그러죠? 기온이 오전에는 변화가 없다가 오후가 되자 기온이 떨어졌다. 자, 변함이 없다가 오후가 되자 떨어졌어요? 아니, 오르는 부분도 있잖아요. 기온은 오전에는 변화가 없다가 오후가 되자 올랐다. 그 후 해가 지면서 다시 떨어졌다. 어때요? 몇 번이 답? 네, 5번이 답입니다. 5번이 답입니다. 자, 오른쪽 그래프는 친구가 집에서 출발하여 학교를 도착할 때까지. 자, 집에서 학교입니다. 집에서 학교. 그러니까 여기가 바닥이 집이 되겠고, 자, 위에 올라가는 데가 학교가 되겠습니다. 학교를 도착할 때까지 집에서 떨어진 거리를 나타낸 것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친구는 학교를 가는 도중에 잊어버린 물건, 있는 물건이 있어서 집으로 다시 돌아왔다. 이때 친구가 집에 도착한 것은 처음 집을 출발한 지 몇 분 후인지 쓰시오. 아하, 여기 한번 봐보십시다. 자, 해석 한번 해봅시다. 여기가 집입니다. 집에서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어째서요? 올라가고 있죠. 그 말은 올라가고 있는 거는 0에서 200m까지, 즉 우리 집에서 지금 200m까지 어쨌어요? 걸어가고 있어요. 걸어가고 있다가 다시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다시 어쨌어요? 집으로 와버렸네. 야, 출발해서 지금 학교를 가고 있다가 다시 바닥으로 내려왔어요. 집으로 내려왔어요. 이렇게 다시 갔어요. 다시 갔는데 또 여기서 어째요? 높이가, 거리가 그대로죠. 그 말은 여기에서 어쨌어? 머물렀다는 거죠.
더 이상 학교에 가까이 가지 않고 300m까지만 가서 거기서 계속 시간이 지나는데 계속 300m예요. 그 말은 더 이상 가지 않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 시기에 이제 어째서 점점 점점 가서 올라갔어요. 그죠? 400까지 갔어요. 그 말은 학교에 도착한 거예요. 학교에 도착한 것이 된다. 자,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자, 학교를 높이 200m까지 가다가 다시 0으로 집으로 왔다가 다시 출발해서 갔다가 머물렀다가 다시 학교를 갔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친구는 학교를 가는 도중에 잊은 물건이 있어 다시 집으로 돌아왔다. 맞죠? 예. 이때 친구가 집에 도착한 것은 처음 집을 출발한 지 몇 분이야. 자, 집에 출발해서 가서 다시 집에 도착한 게 여기죠. 어디예요? 6. 6인데 여기 단위를 보니까요. 분. 즉 몇 분. 6분. 6분 후에. 맞죠? 자, 0부터 시작해서 6분 후에. 0부터 2분, 4분 가다가 다시 집으로 와서 6분. 친구는 학교에 도착하기 전, 이 학교에 도착하기 전 문구점에 들러서 준비물을 샀다. 문구점에 머문 시간 그렇게 물어봤어요. 아, 이게 가다가 다시 집에 돌아왔다 다시 출발해서 가서 왜 어쩐지 이 200m, 300m에서 계속 있었더라. 아, 여기가 뭐구나. 예, 여기가 문구점에 갔구나. 자, 문구점에서 지금 준비물을 사고 있었구나. 그럼 이 사고 있는 것에 머문 시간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반듯한 이 길이가 몇 분이 흘렀느냐 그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서의 분을 찾으니까 10분이었는데 다시 여기 학교로 걸어가기 전에 이 점을 내려가 봤더니 14분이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문구점에 있었던 시각인데 그것이 얼마나 걸렸냐, 머문 시간 그랬으니까 10분에서 14분이니까 답은 4분이 되겠습니다. 이해하죠? 예, 어렵지 않죠? 친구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럼 결국은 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학교까지 도착했는데 학교까지 거리를 물어봤어요. 거리는 어디였어요? Y축에 있죠. 여기 0이 어디고 집이고 여기에 끝까지 도착한 이 높이 얼마? 400m. 여기가 학교가 되겠죠. 그래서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는 400, 단위는 미터 하고 구하면 됩니다. 이 문제 좀 쉽나요? 예, 좀 빨리 끝났네요. 고생하셨어요.